经常使用银行。
일어나는 거야. 중국에 막 아줌마들끼리 막 머리 뜯고 막 싸우는데 옆에서 막 파는 사람이 말리고 야 싸우지 말라고 싸우지 말라. 야 이렇게 다 지금 힘든 시기에 싸우지 마. 그런데 막 이거 내가 먼저 집었다고 이러면서 막 싸우고 막 지금 마트에서 싸우는 영상만 지금 겁나 돌아다니고 있어요. 예, 진짜 말 그대로 살기 위한 몸부림이야. 아,
这是沪昆高速，是往上海进的。
고속도로.
都不让报道啊，这第三。
봐봐 봐봐. 이 사람 이 얘기 하잖아. 일주일 안에 상하이는 통제 불능될 거다. 근데 지금 이거 뉴스로 못 내보내게 하고 있다. 의심을 의심을 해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람이 말한 게 사실일 수도 있잖아. 그렇다면 이 사람 말대로라면 지금 중국 전체적으로 구만 명이 지금 있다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구라잖아. 공산당은 얘를 가만 놔두지 않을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 들어봤죠? 쥐도 새도 없이 사라지는 거. 만약에 이게 가짜잖아? 공산당은 얘를 가만 놔두지 않을 겁니다. 정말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져요, 얘는. 예. 이게 만약에 진짜 구라라면. 여러분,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없는 얘기를 지어내지 않아요. 그리고 저도 지금 계속 얘기하죠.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 하지만 중국에서 흘러나오는 영상들이다. 마트 상황이에요. 지금 마트 상황이
지금 이 순간에도 떨어지고 있는 피부 탄력 묶어.
이렇고 인터넷에 실시간으로 어느 마트에 아직 먹거리가 있다라는 걸 실시간으로 업로드하고 있어. 계단에 이렇게 쓰러졌는데 지금 피가 나고 있잖아. 계단에 이렇게 탁 박아가지고 지금 피가 나고 있는, 모여가지고 만들어낸 조직이 있어요. 그리고 중국 공산당의 악행들을 다 고발하는 그런 중국 사람들 단체가 있어요. 그 사람들 단체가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방송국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방송국에서 나오는 이런 기사들은 아, 요거는 좀 어느 정도까지는 공신력이 털이 다 달려 있어요. 와, 여러분들 이거 봤을 때 모형 같지 않습니까? 뭐 이런 얘기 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와, 맛있다, 맛있겠다, 이, 이, 이런 거를 하고 있는 거야. 박쥐가 거의 모든 바이러스의 숙주래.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이, 이 박쥐를 끓였는데 이 탕에서 은은한 그 과일 향이 난대. <laughs> 어이가 없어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 다 보여드릴게요. 이게 엊그제 우한 봉쇄한다는 얘기 딱 떨어지자마자 우한을 탈출하는 행렬.
这是沪昆高速，是往上海进的车。
고속도로. 고속도로.
往年春节上海机场外上。
저거는 북쪽, 상하이 쪽으로 탈출하는 우한 행렬. 고
어둠 속에 뒤틀려버린 지친 영혼. I miss you, I miss you, I need you, I need you. Love me, love me. 태양이 사라진 침묵의 시간이 무서운 게 아니야.
없이 끝없이 들려오는 들려오는 저주에 담긴 비웃음 암흑의 사슬이 나를 가두려 하고 있는데 누군가 누군가 내 곁으로 내 곁으로 Tell me, tell me.